네, 안녕하세요. 노블라인의 백현욱 원장입니다. 제가 오늘 저희 병원에 오시는 환자분께 이렇게 여쭤봤어요. 미녹시딜 잘 바르고 계세요? 라고 여쭤봤더니 환자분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아니에요 원장님, 제가 약국에 갔더니 먹는 미녹시딜이 나와가지고 이제 바르는 건 이제 안 하고 먹는 미녹시딜로 바꿨습니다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게 조금 헷갈릴 만한 여지가 있는 그런 문제인데요. 거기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시중에 나와 있는 미녹시딜 성분의 약들을 보면은 이름이 다양해요. 성분은 미녹시딜인데 제조 회사에 따라서 이름을 다르게 짓는 거죠. 그래서 어떤 회사에서는 마이녹실 이렇게 하기도 하고, 어떤 데는 목시딜 이렇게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아예 그 미녹시딜이랑은 전혀 상관없는 이름으로 볼두민 이렇게 만들기도 하고, 로게인 이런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 제가 말씀드린 게 좀 대표적인 것들이죠. 근데 가장 유명한 이름 중에 하나가, 이 미녹시딜 성분 중에 제일 유명한 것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에서 현대약품에서 나온 마이녹실이에요. 마이녹실이 있어요. 근데 얼마 전부터 이 현대약품에서 마이녹실 S 캡슐이라는 약을 만들었어요. 이거 현대약품에서 나오는 미녹시딜 성분의 약은 이름이 마이녹실이라는 용액이고, 그 다음에 먹는 마이녹실 S 캡슐을 만들었으니까 일반인들이 볼 때는 둘이 성분이 같다라고 생각할 가능성이 매우 높겠죠. 그런데 이 마이녹실 S 캡슐, 이 약 안에는 미녹시딜 성분이 전혀 들어있지가 않아요. 이거는 주된 성분이 보면은 머리카락을 만드는데 필요한 단백질인 케라틴이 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맥주 효모가 들어있어요. 효모, 맥주 효모. 외국에서 먼저 만들어졌던 약 중에 판토가라는 약이 있어요. 이 판토가가 이렇게 맥주 효모랑 케라틴 같은 것들, 이런 단백질들을 넣어가지고 만든 영양제가 있어요. 이 영양제를 우리나라 현대약품에서 카피한 약이에요. 카피한 약을 이름을 마이녹실 S 캡슐이라고 이름을 줬을 뿐이라는 거죠. 근데 이 맥주 효모에는요, 비타민 B 성분이 많이 들어있고, 이 비타민 B는 모발이 자라는데 도움이 된다라는 어떤 그런 이론들이 있어요. 그리고 케라틴 같은 모발을 손톱이나 이런 머리카락을 만드는데 필요한 단백질인 케라틴 같은 게 많이 들어있는 걸 먹으면은 모발 성장에 좀 도움이 될 수는 있기는 하겠지만, 아직까지는 이런 영양제들이 크게 도움이 된다라는 그런 어떤 과학적인 근거는 아직까지는 부족한 상태이고, 의사들도 아직까지는 그냥 뭐 피나스테라이드 해보고 미녹시딜 해보고 저출력 레이저 해본 다음에 그 다음에도 뭐 하나를 더 해볼까? 뭐 환자분들이 더 원하면은 그래 뭐 영양제 한번 드셔보세요 라는 그런 정도의 근거로 저희가 이제 처방을 내리거나 환자들한테 권해드리는 그런 약이거든요. 이게 아직까지는 미녹시딜 성분의 어떤 그런 바른 약들처럼 확실한 과학적인 근거는 아직은 좀 부족한 상태입니다. 물론 먹는 약 중에 미녹시딜 정이라는 그런 약도 있긴 있어요. 이게 원래 미녹시딜이라는 게 혈압약으로 만들어졌던 약이거든요. 혈압이 높은 사람들한테 이 약을 먹이면은 혈관이 이렇게 늘어나면서 이 안쪽에 압력이 낮아지는 그런 약이었는데, 요거를 이제 탈모 치료에 쓰기도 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뭐 바르는 약이 좀 부족하거나 아니면은 바르는 약을 못 하시는 분들, 뭐 이렇게 염증 생기고 이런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이제 먹는 약으로 처방을 내릴 수도 있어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현대약품에서 나온 마이녹실 S 캡슐 안에는 미녹시딜 성분이 <laughs> 들어있지 않다. 그래서 바르는 미녹시딜을 대체할 수는 없다. 하지만 모발이 자라는 데 필요한 영양분들은 들어있기 때문에 뭐 해서 크게 손해볼 건 없다. 이게 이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요지입니다.